하객룩으로 제일 많이 보이는 셔츠에 니트. 나는 왜 이런 거 찾아 안 되는 거 골라버린 거잖아. 아니면 내가 하늘색 슈트를 입었어. 어, 쟤 그냥 광대인가? <laughs>
네.
제 편 좀 들어주세요.
영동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용동티비 한동.
기영입니다.
오늘은 경조사 룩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.
경사 같은 경우에는 보통 결혼식이잖아요. 결혼식이기 때문에 규범 안에서 잘 입을지를 좀 많이 생각하는 것 같고, 조사 같은 경우에는 어떤 옷을 좀 피해야 될지 그런 것들을 좀 고민을 많이 하는 것 같은데, 아무래도 조사는 정답이 좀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좀 간단하게 다루고, 경사, 이제 특히 하객룩을 어떻게 입으면 좋을지 얘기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.
네. 조사 때 뭘 피해야 될까요?
검정 색깔을 음. 다 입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가장 무난하게 생각하는 거는 와이셔츠에 검은 색깔 넥타이에 검은 색깔 정장 피스로 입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.
저는 흰 셔츠보다는 블랙 셔츠가 좀 더 어울린다 생각을 하거든요. 검정색 티셔츠도 나쁘지 않다. 그리고 검정색 양말 안 신고 갔다면 편의점 가서 꼭 신어주시길 부탁드리고요. 그리고 모자를 혹시 내가 쓰고 갔다면 모자는 정중하게 벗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
그 다음에 액세서리 많이들 끼시죠. 뭐 이런 간단한 링 같은 건 상관없지만 비주얼적으로 보이게끔 액세서리 꼈다 하면은 그런 것들도 숨겨서 정중한 느낌으로 보이지 않을까.
아, 이거는 빼야 되지 않을까? 라고 하는 건 그냥 다 빼면 됩니다.
타이 같은 경우도 블랙이나 네이비 정도 구성을 하신다면 문제없이 자기의 태도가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.
그렇죠.
그리고 뭐 이제 좋은 일을 얘기하자면 피해야 될 게 좀 있을까요?
정중한 자리이기 때문에 너무 스포티하거나 캐주얼한 거, 추리닝이나 이런 건 피해 주시는 게 좋고, 신발 당연히 슬리퍼 안 되고 반바지도 지양해 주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.
뮬은 안 되나요?
아, 뮬, 뮬 가죽, 가죽 뮬 정도는 괜찮아요.
아, 괜찮아요?
가죽 뮬 정도는 괜찮은데 너무 스포티하거나 활동적이거나, 아, 절대 안 되죠.
어... 크록스. 아, 아 절대 안 되죠.
절대 안 되죠.
네.
그런 결 있잖아요.
네.
그런 거는 좀 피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. 그 다음에 색깔에서 피해야 될 게 뭐가 있을까요?
저는 그럴 것 같아요. 검정은 피해라. 이렇게 all black은 조사 느낌이 날 수 있기 때문에 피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저는 그렇게 들었는데 여성분들이 화이트를 좀 피해야 된다고, 남성분들도 자기가 더 빛이 나면 안 되니까.
네. 그쵸. 제일 빛나야 되는 사람들이 신부 신랑이기 때문에 화이트 계열, 뭐 아이보리 쪽도 큰 아이템, 뭐 자켓이나 바지 쪽은 좀 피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하나 더 있다면은 화려한 패턴물이 들어간 것도 같이 사진 찍었는데 막 꽃무늬를 입었어요. 그러면 그 사람밖에 안 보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피해줘라.
저 같은 경우는 제가 빛이 나면 안 되는데 머리가 계속 빛이 나요. 조명이 더 좋잖아요.
네네.
그래서 저는 꼭 모자를 쓰고 가는데 차분한 모자를 쓰고 가는 편이고요.
머리가 짧으신 분들은 워치캡 이런 것들은 아무래도 그냥 꾹꾹 눌러주는 느낌이 있으니까 그런 것들로 쓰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가장 많이 입고 오시는 거는 통계적으로 저는 네이비 셋업이 아닐까 싶어요.
제가 본 거 같은 경우는 그냥 깔끔한 청바지 흰 티, 저는 좀 그렇게 많이 입고 가는 편이고, 거기에 그냥 블레이저 자켓 정도 걸쳐주는 편인데, 가장 좋은 거는 저는 preppy look이 아닐까.
Preppy look도 조금 단정한 그런 스타일로 입어주시면 단정하면서도 좀 이목을 끌 수 있는, 정중하게 잘 입었네?
그쵸?
약간 이런 느낌 줄 수 있는데 어르신들인 보기에는 좀 안 좋아 보일 수도 있으니까 그런 거 분위기를 좀 가려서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특히 저는 그런 걸 굉장히 조심스러워요. 얼굴이 세다 보니까 이목이 집중돼요. 계속 안 받고 싶은데 늘 조심하게 조용하게 스르륵 갔다 스르륵 오거든요. 그런 부분들도 잘 체크하셔서 다녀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기용님 룩을 보면서 이렇게 입었으면 하겠다도 이야기하려고 합니다.
그리고 한동님 룩에서도 좀 깔끔하고 뽑아봤으니까 저희 룩을 보고 아, 요런 거는 요렇게 바꿔서 입으면 결혼식 갈 때 좋다, 이런 포인트들이 있으니까 옷장에 있는 거 한번 매치해 보면서 아, 나 이렇게 입고 가면 되겠다, 그런 인사이트를 주고 싶어서 시간을 가지게 되었습니다.
맞습니다.
그럼 가볼까요?
렛츠 용동.
렛츠 용동. 처음에 가져온 거는 요거는 뭐 스카프는 빼야겠죠, 아무래도.
어, 저는 근데 스카프까지 괜찮다 느낌은 있어요.
아,
왜냐면 자켓 잠그고 가실 거니까. 그리고 뭐 스카프 딱 옐로우 포인트 one point라서 괜찮은 것 같고, 이게 중요한 것 같아. 너무 많은 걸 하려고 하면 안 돼. 그리고 저는 신발이 너무 중요하다 생각해요.
아 그쵸.
경사든 조사든.
조사 같은 경우는 그냥 검정 색깔 구두나 스니커즈. 아무래도 정중한 자리다 보니까 커먼 프로젝트나 이런 날쌍한 쉐입의 스니커즈나 아니면 그냥 로퍼나 더비 슈즈로 가시는 게 정답입니다. 근데 저는 바꿨으면 좋겠는 게 청바지 정도는 조금 더 톤 다운된 걸로 가시면은 큰 이슈 없이 다녀오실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냥 청바지에 흰 티에 싱글 집업 자켓, 이런 집업 자켓 같은 거 그냥 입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, 티셔츠 대신에 그냥 셔츠 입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
맞아요. 그 개인적으로 저는 토트백 가방이나 아니면 뭐 브래디백 같은 거 딱 하나 들어준다면 좀 더 지적이게 멋있게 볼 것 같아.
그런 느낌으로 갔으면 좋았겠다.
제가 제일 많이 입고 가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. 결혼식에.
청바지에 셔츠나 티셔츠, 금장 블레이저.
금장 블레이저가 가지는 클래식한 느낌도 있지만 캐주얼한 느낌도 좀 있단 말이죠.
맞아요.
그래서 너무 무겁지 않으면서 가볍지도 않은 느낌이라 저는 금장 자켓을 좀 많이 입고 가고, 안에는 흰 셔츠나 흰 티를 입고 가는데 이거는 원하시는 대로 입으면 좋을 것 같고,
이게 아무래도 핏을 다 어벙벙하게 뽑다 보니까 더 캐주얼해 보일 수 있는데 조금 더 핏하게 입으시면 정중한 느낌이 날 것 같습니다. 가방은 가볍게 캔버스백 같은 거 들어주면 괜찮을 것 같아요.
용동.
아, 하객룩으로 제일 많이 보이는 셔츠에 니트.
바지는 그냥 chino 팬츠나 아니면 그레이 슬랙스 가시면 될 것 같고요. 팬츠가 좀 캐주얼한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
저는 이 정도 톤 다운된 데님 팬츠 정도는 너무 오케이. 그렇게 튀지도 않고 딱 깔끔했다. 가죽 자켓도 좋죠. 좋은데 너무 유니크한 가죽 자켓은 피해야 돼.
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근데 여성분들이 전 가죽 자켓 입고 왔을 땐 또 멋있긴 하더라고요.
어, 그쪽을 많이 보시나요?
많이 입고 다니시니까.
신부 쪽을?
넘어갈게요.
네, 그래서 <laughs> 요건 어떻게 생각하세요?
어, 백 점 만점에 이백 점짜리 코디죠. 이거는 어, 저 사람 옷 좀 입는데? 가디건을 코트까지 저렇게? 집업으로 된 가디건이다 보니까 너무 매력적이게 코디한 것 같아요.
네.
저는 여기 안경 하나?
하은태 정도 썼으면 더 깔끔했을 것 같고, 블레이저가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 깔끔한 가디건 정도로 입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요 정도면은 결혼식 가서 번호 한번 따일 정도.
따이신 적 있어요?
저요?
네.
전 별로 인생이 별로 없어요.
아, 그래?
아, 네.
요거는 너무 캐주얼해. 바지를 바꿔야 되나?
신발만 바꾸면 될 것 같아요.
아, 신발만? 그래.
네, 신발만 바꿔도 딱 깔끔하게.
그래, 베이지 chino 괜찮다 입고 가도?
네, 요즘 뭐 피시테일도 입고 오는데요.
그거는 좀 그래요.
진짜 많이 봤어요, 저.
그래서 여기서 좀 살렸던 거는 카라 좀 세웠던 거, 포인트가 되는 타이 했던 거 정도.
네. 신랑도 카라 안 세우는데 네가 뭔데 카라를 세우고 간.
아, 사진 찍을 때는 착 내리고 밥 먹을 때 착 올리고, 뭔지 알죠?
아, 창 내리고.
그렇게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. 데님 셋업에 관해서 얘기하려고 데님 셋업 갖고 왔거든요.
저는 무조건 극호. 여러분들 보세요. 제가 이 얼굴에 흰 티셔츠 입고 검정 양복 입고 가봐봐. 근데 제가 만약에 금팔찌를 했어요. 뭐라 생각하실 거예요? 어, 내가 날 모르는 세 명 중 한 명 정도는 어, 어 그거야.
불법하나?
<laughs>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. 어쩔 수가 없어. 아, 이건 나 인정. 인정이야. 저 지금 엄청 깔끔하잖아요, 여러분들.
네.
깔끔하게 입고 왔는데 그 생각을 하면 서운하단 말이야.
섭섭해. 네.
그러니까 나는 데님 셋업을 입는 거지. 왜냐하면 내가 봐봐, 흰색 슈트를 입었어. 과연 그 사람들은 난 또 물어볼까? 어, 저기는 진짜 대부업체인가? 아니면 내가 하늘색 슈트를 입었어. 어, 쟤 그냥 광대인가? <laughs> 뭐든 안 돼. 뭐가 되지 않아. 그나마 괜찮은 게 전 브라운 슈트나 체크 패턴의 슈트 이런 것들은 좀 괜찮지만 쟤 누구지? 이러면서 날 보는 것 같은 느낌이 있어.
네.
그렇기 때문에 저는 데님 슈트는 완전 호입니다. 하지만 너무 과하지 않게 깔끔하게 데님 슈트만 입고 안에 뭐 셔츠 입고 그냥 구두 이렇게 하는 편.
그래서 데님 셋업 같은 경우에도 너무 색깔이 올라가면 안 돼요. 연청 안 되고 물 빠진 블루도 살짝 좀 애매할 수도 있어서 이렇게 아예 그냥 리지드 쪽으로 가시면은 좀 좋을 것 같습니다.
연청 입고 가도 되긴 합니다. 하지만 코트로 다 가려주나요.
그런 것들을 좀 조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데님 셋업 어떻게 생각하세요? 기경님은 어떻게 생각하시죠?
저도 요 정도 색감의 데님 셋업 괜찮은 것 같고.
좀 더 파래도 돼.
그래요?
예, 예.
근데 저는 핏이 좀 중요한 것 같아요. 너무 막 어벙벙하고 빈티지한 느낌이면 조금 아닌가?
저는 오히려 되게 어벙벙하게 입고 가거든요.
네.
제가 또 핏하게 입으면 또 이상하게 보여가지고.
아, 그럴 수도 있겠네요.
네.
네.
어떻게 생각하시죠? 데님 셋업.
피하는 게 좀 좋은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
어, 그래요? 너무 티나?
패션 쪽에 종사자가 아니면 확 튀어요.
네. 아, 그럴 수도 있겠다.
근데 저의 마음은 이해되시죠? 당신은 이해할 수 있잖아.
근데 아니, 튀는데까지 좀 튀게 입었네?
당신은 이해할 수 있잖아.
이게 최악이에요.
아,
튀는데 그래도 옷은 무난하네 하면은 뭐 네, 넘어가는데 튀는데 튄다 이러면은 그거는
중간은 간다. 네. 네.
제 편 좀 들어주세요.
아
그럴 수도 있겠네요. 아무래도 데님 소재가 캐주얼한 느낌의 소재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셋업은 한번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저는 이거는 약간 토론을 하고자 한번 갖고 와봤는데 피하는 게 좋겠네요.
상처가 좀 크게 온다. 튀는데 튄다고 하니까.
네.
<laughs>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, 저는?
차라리 지금 입은 옷에서 안에 이너만
조금 밝은 색으로 음. 봐주면 괜찮다.
아니야, 넌 검정색으로만 입고 가라.
어,
너 새끼 얼굴은 튀니까.
네, 무난하면 좋다.
절 싫어하시는 건 아니죠?
네.
데님을 아니요 데님을 입어봤는데 그 사진 찍, 찍을 때 딱 보면 혼자만 데님 딱 입고 있어서 튀어요.
네. 쳐요. 아, 아무래도 다들 좀 그 맨질맨질한 정장 소재를 입고 있으니까 혼자 조금 질감이 달라서 튈 수도 있겠네요. 조심하세요, 여러분들.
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네.
이건 그냥 뭐 여름에 예, 예.
아, 이렇게 해봐라.
완전 리지드한 청바지. 저는 근데 사실 그러게요. 청바지가 좀 많네요. 근데 청바지보다는 아무래도 그냥 그레이 슬랙스나 네이비 슬랙스가 조금 더 정답에 가깝긴 해요.
난 근데 그 슬랙스 바지가 아예 없으니까. 있으면 입을 텐데 아니면 진짜 와이드한 슬랙스를 입는 편이라서.
네. 완성도가 저희는 그래도 중요하기 때문에 위에 자주 입는 옷들이랑 매치하기에는 네, 그쵸.
네. 데님이 많죠. 요 같은 경우는 다 좋죠. 액세서리 간단하게만 포인트 준 느낌인데 여름에도 반팔 셔츠 좀 그러니까 긴팔 셔츠 딱 입고 가서 소매 딱 올리고 있으면 좀 더 섹시한 느낌이 있지 않나.
그쵸. 요럴 때는 클래식한 타이보다는 이렇게 살짝 narrow한 타이를 해주시는 게 narrow, 이렇게 좀 좁은 타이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
Narrow요? 어허. 작은 고양이 narrow?
네, 좋습니다.
사람을 되게 무시하시네요.
그 다음에 요거는 그냥 깔끔.
가을에 진짜 뭐 입을 거 없다 하면 블레이저보다는 가디건이 더 나을 수도 있어. 따뜻해 보이고 인상도 차분해 보이고 나쁘지 않은 선택이라고 생각됩니다.
그 다음에 뭐 그레이 슬랙스 입어주는데 그레이 슬랙스도 와이드한 거 입어주시면 음. 조금 더 패셔너블한 느낌을 낼 수 있으니까 이런 느낌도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굳이 타이는 끼지 마라.
요렇게도 입으면 짝 깔끔합니다. 만약에 베이지 chino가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그레이 슬랙스로 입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요런 깔끔하게 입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좋다.
예. 그래서 베이지 chino도 한번 고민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영동,
그 다음에 한동님.
나는 왜 이런 거 찾아. 안 되는 거 골라버린 거잖아.
아니 근데 여기서는 찝어줄게.
제가 자주 입고 결혼식 가는 바지고요. 흰 티셔츠에 금장 블레이저 자켓만 입고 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
저는 이 워크 자켓을 결혼식 때 활용할 수 있냐 없냐를 얘기를 하려고 갖고 왔거든요.
아, 아 저는 이거 너무 튄다. 제가 안 입고 갈 것 같아요. 특히 빨간 모자도 너무 튀고.
요거는 어떻게 생각하세요?
이것도 튀죠.
근데 요거는 안에만 바꾸면 괜찮지 않을까요?
아, 흰 티로? 아, 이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
네.
그렇게 보면.
바지가 과할 수도 있는데 베이지에 티셔츠에 블레이저 정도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, 블레이저도 티알 소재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격식을 차릴 수 있다. 요거 네, 포인트로.
딱 포인트로.
영동,
제가 결혼식 좀 많이 입고 가는 착장입니다.
체크 블레이저에 타이까지 해주고, 양말도 요거 아갈 해준 것도 굉장히 좀 센스 있어서 양말도
네. 괜찮았죠? 이건 괜찮죠?
아, 이거는
네.
이거는 이래. <laughs> 하지만 뭐 가서는 모자 정도 뭐 좀 벗거나,
오케이. 아니, 모자를 내가 벗으면 더 튀니까 모자를 쓰고 있게 돼.
아 내부 사정이 좀 있다.
어, 왜냐면 솔직히 이게 튀어요, 이게 튀어요. 이게 이목이 더 많이 와. 아, 진짜로. 봐봐요, 봐봐요. <laughs> 야, 이게 튀는 옷이 아니라고. 제일 친한 결혼식 때 이렇게 입고 갔어요. 정말 깔끔한 옷이거든요.
네.
안에 이렇게 안 입었고, 이때 수염도 이상해가지고 안경도 벗고, 그리고 뭐 신발 구두 신고.
이런 검정 색깔 워크 셋업 같은 경우에도 괜찮다.
네, 당연히 괜찮죠. 살짝의 페인팅 정도는 괜찮지 않나. 저는 뭘 해도 패션하는 사람처럼 보이긴 하더라고요.
요거 요거 괜찮았어요.
어, 이런 거 괜찮잖아.
예, 예.
어. 죽어도 안 입는 스타일.
셔츠에 맨투맨에 그냥 데님 팬츠.
이거는 내가 한 오 년에 한 번 입을까 마는 스타일이기 때문에.
오, 깔끔하고 좋은데요? 이십 대 초반 셋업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요렇게 입고 가면은 그냥 깔끔한 대학생 느낌으로 충분히.
음. 네. 깔끔한 맨투맨 대신 톤이 하나로 보이는 이런 맨투맨처럼 프린트가 있더라도 한 톤의 맨투맨이랑 셔츠, 흰색 아니면 하늘색 아니면 스트라이프, 그 다음에 괜찮은 핏의 청바지 호텔 갔던 거 말고 하면은 딱 괜찮은 것 같다.
요란한 거 말고. 네. 근데 그냥 로퍼 신어주는 게 제일 깔끔하긴 합니다.
근데 신발이 중요해.
요거 워크 자켓 괜찮았거든요?
아까 그 검정색 셋업보다 좀 덜 세 보이죠?
사람이 좀 따뜻해 보여요, 이렇게.
온화하게 입고 와야 돼요. 괜찮잖아.
네네네. 그래서 결혼식장에도 블레이저 말고 이런 워크 자켓 같은 경우에도 활용도가 좀 좋을 것 같습니다.
대신 정말 빈티지한 <laughs> 그 프렌치 체크 자켓을 입고 오시면 좀 그것도 애매합니다.
그래서 깔끔한 그런 텍스처의 옷을 입어라. 요거는 가디건 코디, 카라리스 자켓일 수도 있겠고요.
여기까지도 괜찮다고 생각해. 비 오는 결혼식 때 카키 바지도 꽤나 괜찮아.
네. 너무 밝은 톤이 아니라 좀 눌러주는 톤이라서 이런 톤의 바지 정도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.
모자 뺀다면 톤 다운돼가지고 결혼식 가기에도 나쁘지 않다. 이런 거 이제 아이템으로 좀 뽐내는 거죠. 음, 나 이거 보태. 아니, 이거 좀 너한테 보태. 약간 이런 느낌으로.
그렇습니다.
네.
영동.
이거는 근데 저희 룩을 또 뭐라 하지 마세요, 여러분들. 경조사 룩을 입은 게 아니잖아요.
맞아요. 이렇게 입고 결혼식 가가 아니라 어, 이런 느낌으로 챙겨서 아이템 조합을 하면 좋겠다. 그 다음에 이렇게 좀 복장이 좀 중요한 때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돌돌이랑 다림질을 꼭 하셔서 가시는 게 최우선입니다.
맞습니다.
그럼 안녕.
그럼 안녕.